지퍼백은 다 플라스틱이잖아요. 비닐도 플라스틱이고 윗부분도 플라스틱이잖아요. 비닐로 한꺼번에 배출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. 너무 과잉 대응하시는 거예요. 우리가 가정에서 분리 배출한 비닐의 70%는 SRF 폐기물 고형연료라고 하는 방식으로 재활용을 합니다. 유연탄을 대체할 수 있는 방법으로 재활용을 하는 것인데요. 결국은 태운다는 소리거든요. 플라스틱을 태워서 나오는 열을 이용해서 재활용을 한다라고 하는 것인데요. 지퍼백의 윗부분에 붙어 있는 부분이 비닐을 재활용하는 데 있어서의 방해 요인은 안 된다라고 하는 거죠. 너무 세심하게 분리해야 된다는 생각은 버리시고 한꺼번에 비닐로 배출하셔도 무방합니다. 구독, 좋아요.